어느 아프리카 부족에서는 누군가 아프거나 우울해 있으면 부족의 치료사가 찾아옵니다. 치료사의 처방은 간단합니다. 우선 그 사람에게 네 가지 질문을 건네요. 마지막으로 노래한 적이 언제인가? 마지막으로 춤춘 적이 언제인가? 마지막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한 적이 언제인가? 마지막으로 고요히 앉아 있었던 적이 언제인가? 치료사는 그 네 가지를 한 일이 너무 오래전이면 몸과 마음이 병드는 건 당연하다고 말해줍니다. 그 네 가지를 하루빨리 하게끔 하는 게 치료사의 처방입니다. 홀로 고요히 앉아서 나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건 마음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저도 심리학 공부를 하기 전에 일기를 써왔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적었던 저의 일기는 오늘 하루 인간관계나 학업에 대해 잘못한 일에 대해 고백하고 내 자신의 행동을 비판하고 채찍질하는 내용이었죠. 제 이야기를 적으며 더 잘하라고, 왜 이것밖에 못했냐고 야단쳤고 실수에 대해서도 엄하게 꾸짖고 규칙을 세워 철저히 지키려고 했습니다. 물론 잘못한 것에 대해 스스로를 돌아보는 일은 필요한 일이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잘못하지 않은 일에도 제 잘못이라 여겼고, 사실은 남에게 화를 내야 할 일을 스스로에게만 화를 냈고, 잘했을 때 칭찬해주거나 숨막히는 규칙을 지킨다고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때 제 자신을 그렇게 몰아세웠냐고 누군가 묻는다면 저는 사랑받고 싶고 미움받지 않으려고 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를 잘하고 싶었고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었으니까요. 너무 잘하려다 보니까 스스로에 대한 기준이 너무 높았고 이상적인 나를 현실에 내가 못 따라가는 만큼 더 빠르게 달리라고, 제대로 달리라고 채찍질했습니다. 물론 저를 엄하게 대하고 채찍질한 것도 다 나 잘 되라고 하는 것들이었죠. 그것도 모두 저를 위한 제 나름의 돌봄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수해도 괜찮다고, 다음에 잘하면 된다고 따스히 안아주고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다고 말해주었다면 제 마음이 덜 괴로웠을 것 같아요. 잘못한 점보다는 잘한 점에 더 집중해주고, 부족한 부분보다는 예전보다 나아진 점을 더 알아주고, 남의 기분을 상하게 한 못난 내 자신을 다그치기보다는 그래서 지금 나의 기분은 어떤지 이렇게 물어봐 주었으면 말이죠. 마음속 비판하는 목소리가 지나치게 크다는 걸 느끼고 돌봐주는 목소리를 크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치우침을 통해 균형을 맞춰주려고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수호천사 일기라는 걸 쓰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나만을 지켜주고 돌봐주는 나만의 수호천사가 내 마음속에 있다면 오늘 하루 나의 삶에 대해 뭐라고 얘기해 줄까요? 수호천사와 나의 대화 형식으로 일기를 써봤습니다. 내 마음은 어떤지, 기분이 어떤지, 몸은 어디 불편한 데 없는지, 잠은 잘 잤는지, 피곤하진 않은지, 요새 괴롭히거나 못살게 구는 사람은 없는지, 오늘 일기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남들은 물어봐주지 않았던 나를 위한 질문들을 스스로 해주었습니다. 비판하고 판단하고 비난하려는 그런 목소리가 마음속에서 들려오면 그런 목소리가 떠드는 양에 비례하게 제 자신에게 칭찬, 공감, 위로, 격려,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나 자신, 내 하루에 대해 비판받고 판단받을 거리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충분히 잘했고 충분히 좋은 면도 차고 넘치니까요. 만약에 수호천사가 잘 안 와닿으신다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 나한테 와서 오늘 하루에 대해 들려주면 내가 어떻게 반응할까? 내가 어떻게 말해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는 지나치게 엄격하고 타인에게는 너무 관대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타인을 괴롭힐 수 없으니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수호천사 일기를 썼던 예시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너무 외로웠던 때 썼던 일기를 짧게 요약해봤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뭘 어쨌다고? 다들 연인이 있고 친한 단짝 친구도 있고 다들 잘 놀러 다니는데 왜 나는 없어?
너무 화가 나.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항상 혼자여야만 해? 혼자 커피 시켜놓고 공상맞게 몇 페이지씩 혼잣말을 지껄이는 이런 인생을 살아야 해? 나는 과연 사랑할 수 있는 인간이야? 나는 누구랑 같이 할 수 있는 인간인 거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렇게 잘 안 되고 꼬이고 그러는 거야? 언제쯤이야 다 나는 거야? 언제쯤이야 다 괜찮아져서 다른 사람들처럼 나는 사랑하고 싶다고. 나는 누구랑 딱 붙어있고 싶고 나는 그냥 딱 붙어서 다른 생각, 다른 사람 안 보고 싶어. 그냥 그 안정감 속에서 살고 싶어. 그게 안 되니까 다 잘 안 되고 너무 불안하고 정신이 없어. 나는 함께하고 싶은데 그러면 안 돼? 내가 마음먹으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저 사람들은 웃는다. 나도 좀 웃었으면 좋겠다. 너는 한 사람과 오래오래 안정적이고 견고한 관계를 갖고 싶구나. 그게 부러웠고 그렇게 하고 싶었고 그랬구나. 도대체 언제 낫느냐고? 언제가 되어야 한 사람과 안정적이고 서로 믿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냐고? 네가 뭘 잘못해서도 아니고 네가 나쁘고 별로인 사람이어서도 아니야. 네가 많이 아픈 사람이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맞는 사람을 못 만나서 그래. 네가 너를 더 사랑해주고 너를 더 아껴주고 힘 빼고 더 너를 풀어놓으면 네 매력을 알아보는 사람, 네 소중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 그리고 너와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힘 빼고 너 자신이 되렴. 그리고 열심히 찾아봐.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만나고 느껴봐. 괜찮아. 잘하고 있으니까. 지금도 너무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니까. 인생 너무 어렵게 살지 마세요 라는 책에서 읽은 이해인 수녀의 겸손에 대한 정의를 소개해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을 헤쳐나갈 때에는 마음에 안 드는 나 자신을 기다려주는 겸손이 필요합니다. 자기를 좀 더 이해해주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겸손이지요.